Hi 프래, สวัสดีค่ะ แพรนะคะ 안녕하세요 프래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만에서 온 서희선입니다.
저희 지금 롯데 월드타워에 와 있습니다. 뿔뿔뿔.
아, 와.
너무 높다. 여기는 대한민국 최고 높이 건물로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건물.
백이십삼 층? 와, 씨, 너무 높네, 나만큼.
<laughs> 너만큼 들어갑시다, 여러분. 와와와와와. 에베뉴존. 와, <gasps> 너무 이쁘다. 제가 태어나서 한 번도 서본 적 없는 명품들이 여기 쫙 물려 있어요.
엄마 옷장에서만 봤던 명품 가방들.
명 봤던 뭐 여기 여기 제 저희 우리 우리 뒤에 뒤에 샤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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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중국어로 뭐냐?
만지지 못했던 샹나이얼.
뭐?
샹나이얼.
샹나열.
비슷하지 않아?
오, 아, 안 비슷하지.
근데? 태국어는, 태국어는.
샤넬 안 비슷해.
비슷한데?
자, 지금부터 나라별 명품 발음 차이. 버버리, 버버리.
버버리.
한국어?
바바리냐?
바바리인가?
아, 아닐걸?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laughs> 태국어 루이비통, 중국어 한국어 루이비통, 영어 루이스 비통, 루이스 비통.
중국어 路易威登. 위에던, 위에던.
<laughs> 여러분, 저희 이제 이 이쁜 계단으로 이 층으로 올라갈 겁니다. 약간 걸으면 공주가 되는 느, 느낌이랄까?
Let it go, let it go.
와, 지금 저희 반대편 지금 지방시가 있는데요. 영어 지방시, 태국어 지왕시, 한국어 지방시.
纪梵希. 네네.
한국 사람들 구찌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구찌 중국어로, 태국어 구찌, 한국어 구찌, 영어 구찌.
구츠. 태국어.
이야, 명품들이 쫙 너무 많아요.
와, 명품들 갖고 싶다.
네, 이렇게 팔, 팔 층이랑 구 층이 롯데 면세점인데요. 진짜 있을 거 다 있어요, 여러분. 샤넬 있고, 구찌 있고, 루이비통 있고, 바바리 있고, 진짜 롯데 짱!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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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좋아할 만한 곳 찾았습니다. 바로 육 층에 있는 스타 애비뉴!
짜잔.
짜자잔! 누구누구 있는지 한번 구경해볼까요? 민호 오빠, <laughs> 거기서 뭐해요? 상속자들 너만 보인단 말이야.
나 박신혜 닮았다고. 아, 지금은 안 닮았는데 그때는 긴 머리여서.
아, 진짜 신혜 언니 미안합니다. 그리고 여기 수현 오빠, 어? 김수현 오빠 별에서 온 그대.
여보세요? 오빠, 어, 나.
누구랑 얘기해?
어, 금방 가, 금방 가. 수현 오빠랑 지금 전화하잖아. 조용히 해봐.
You are my destiny.
방탄소년단 월드스타지. 방탄 오빠는 진짜 태국 왕자. 아 진짜 투피엠 맞네.
인 아니야?
아 투피엠 맞네.
찬성. 반대 아니고 찬성.
짜자잔! 아쿠아리움 발견했어요. 롯데월드 아쿠아리움. 저희도 아쿠아리움 안 간 지 엄청 오래돼서 <laughs> 그래서 오늘은 아쿠아리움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 다섯 살에 간 것 같아요. 신나게.
그리고 입장료 성인 삼만 천 원이고요. 어린이 이만 칠천 원입니다. 들어갑시다. 예. Korean River.
거짓말 쳐가지고 코, 코 길어지는 거 있어.
<laughs> 피노키오 물고기, 피노키오 물고기.
가짜 아니야?
아고 아니야, 진짜야.
진짜로? 눈도 떠 있는데? 깜빡하지도 않는데?
아니야, 아니야, 가짜일 리가 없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열대 강, 트로피컬 리버.
으,
이거 뭐라고 불러?
몰라.
<laughs> 왜 이래? 왜?
징그러워.
징그럽다고?
이거래.
아, Electric, electric.
전기 뱀 장어. Electric shock.
안녕, 아이스파 캘베리. 아마존 강. 오.
아, 나 진짜 어렸을 때 이런 기억 있었어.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지금은 오, 이런 데 걷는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위에, 위에. 거기 우리.
와, 위에도 있어. 지금 어이가 없는 게 저희가 왜 이런 데는 남자랑 딱 손잡고 쫙 이렇게 데이트를 했어야 되는데 왜 이선이랑 왔어요?
어, 미안.
너무 어이가 없다.
아, 저거 봐봐. 너무 크잖아, 펴. 봐봐. 아.
아니, 니 때? 아, 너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
어.
우와.
징그러워, 징그러워.
개구리? 아, 개구리 울음소리 중국어로 뭐야?
My God. 울음소리?
어.
꽉, 꽉 아닐까?
에? 야, 저건 오리지. 한국어는 개굴, 개굴, 태국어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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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거야.
응, 꽉, 꽉.
중국어. 에이, 저건 오리야.
아닌가? 아닌가?
The ocean. 안녕, 너 이름 뭐니? 내 이름이 프레야. 한국어 퀴즈 했을 때 있잖아.
아.
불태가리? 불별 가가리.
차가, 가사리.
가사리? 불가사리. 오, 잡았어, 잡았어.
아, 아.
야, 무서워. <laughs> 약간 돌, 돌, 돌 같아요, 그냥.
저런 느낌이야?
그냥 아무 느낌 안 나요.
응, 응, 예, 예.
돌 같아. 어, 숨 쉬는 느낌도 안 들어. 이거 뭘까, 한국어?
뭐야?
조개.
아야야야야야야.
이 빨간 거 못 잡겠다. 너무 징그러워. 지하 이 층으로 깊은 바닷속으로 들어갑시다.
Let's go.
바로 여기! 오.
움직이는 거 봐.
방금 숨 쉬는 거 같은데 방금 여기 그 있는데.
와, 너무 예뻐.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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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설날 때나 연휴 때 가족들이랑 같이 여기서 보내면 짱일 것 같아요. 펭귄 펭귄 펭귄. 야, 펭귄이 이렇게 수영하는지 몰랐어. 어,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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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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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저희 아쿠아리움 투어는 여기까지고요. 지금 배가 너무 고프니까 밥 먹으러 갑시다. 짜자잔, 저희 지금 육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롯데월드몰 삼 층, 그리고 여기 오 층, 그리고 여기 육 층에 식당가들이 몰려 있으니 여러분들도 참고하세요. 저희 오늘은 보쌈을 선택했습니다. 보쌈 보쌈 잘 먹겠습니다.
깻잎 깻잎 내가 좋아하는 깻잎. 맞아요.
보쌈 먼저 하고요.
예예, 저 마늘 좋아합니다.
마늘 넣고요.
예예.
너무 큰데?
아, 어떡해?
이선아, 내가 널 사랑하는 만큼 사랑해 이선아. 우쭈쭈쭈쭈.
음.
오, 잘 먹어. 보쌈이랑 김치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저희 밥 제대로 먹고 올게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롯데월드타워의 스카이 전망대에 올라갈 건데요.
맞아요.
서울스카이. 서울스카이 전망대 입구. 짜잔! 저희 표 샀고요. 성인이 이만 칠천 원이고 어린이 이만 사천 원인데 저희 아쿠아리움 갔다 왔으니까 할인받고 이만 삼천 원에 샀습니다.
아, 사천 원 할인구나.
그래서 바로 입장할까요? 와, 야, 해진다, 해진다, 해진다. 딱 해 졌을 때 도착했어요. 와, 와, 와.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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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노을 너무 예쁘다. 야, 미쳤어. 노을 봐. 노른자처럼 맛있게 생겼어. 이렇게 보면 너무 아름다운데 갑자기 밑에 보면 아! 이왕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스카이워크에 앉아보기 할 거예요. 진짜 도전할 거예요. 찬찬 차라란. 와, 진짜 무섭다. 잠깐 잠깐 잠깐. 와, 진짜 무섭다 이거.
뛰어봐, 그래요.
안돼, 나 죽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밑에 봐. 와, 씨. 진짜 무섭다. 이야, 이쁜데. 해가 져버렸어요.
가장 높은 층 백이십삼 층이고요. 레스토랑이에요, 레스토랑. 백이십삼 층에 있는 레스토랑은 나중에 돈 많을 때 꼭 올 거고요. 오늘은 일단 백이십이 층에 있는 서울스카이 카페 음료수를 마시겠습니다.
짜잔.
와, 음료수도 너무 예뻐요, 여러분. 와, 야경도 방금이랑 완전 다른 분위기예요. 서울의 전체 다 보이겠어요, 진짜. 밑에 여기 롯데월드 조명 봐요. 와, 진짜 롯데월드 가고 싶다.
짠.
짠. 음.
와인.
아우, 시원해. 백이십이 층에 바라보는 서울을, 서울 야경을 보면서 이선이랑 음료수를 마시고 있습니다. 너무나 좋은 것.
진짜 근데
좀 남자랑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쉬웠지만 오늘도 뭐 좋은, 좋은 시간 보냈어, 너랑.
맞아? 귀족 같은 귀부 귀부.
그래, 뭐 나름 좋았어, 나는.
나름 나름.
설날도 다가오고 있잖아요. 설날 때 꼭 가족분들이랑 여기 와서 시간 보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อย่าลืมกดไลค์และกดแชร์และกด subscribe ให้ด้วยนะคะ 그럼 오늘은 안녕. สวัสดีค่ะ.